저 마을을 내려다 보고 있으면은 그래도 뭔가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여기서 지속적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예정되는 속도는 나지 않고 끊김도 자주 발생합니다. 저 멀리 하늘을 보니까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것 같아서 곧 비가 올 것 같아서 저기 빗물 집수해서 그 물을 활용하려고 설치를 했습니다. 이 큰 통에다가 비가 오게 되면은 그 빗물이 저 물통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저렇게 우선 허접하게 설치를 해 놓고 봅니다. 또 하나 물을 해결해야 될 것이 가장 급선무한 것이어서 이래저래 방법을 찾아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버님 어머님이 함께 계시는 나무인데 이 소나무를 주위를 정리를 해서 이렇게 완전히 서서 절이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조금 따듬어 보았습니다. 여기 이제 잔디만 하면은 조금 그래도 괜찮아 보일 것 같은데 뭔가 아직 허접합니다. 여기는 맹자나무인데 맹자나무가 물이 없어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받아서 물이 지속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물통을 하나 거꾸로 뒀는 상태입니다. 원래 계획대로라면 여기에다가 구기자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지금 풀밭으로 다시 변해 있어서 이 잡초를 어떻게 제거할지 계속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. 이 잡초를 제거하고 이 자두나무를 손을 좀 봐야 할 텐데 자두나무가 막 관리를 안 해서 엉망으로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.
지난번에 구지뽕 나무를 베내고 난 뒤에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저것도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와, 날씨가 더우니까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. 뭐 일하는 요령도 없고 일할 방법도 모르고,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뭐 이런 상태입니다. 이거 구지뽕 나무가 계속 확장되고 있는데, 이 나무를 어느 정도까지만 자랄 수 있도록 하고 자라지 못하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보면 다시 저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여기서 올라오면 마음이 편하고 또 올라오고 싶고 뭔가 하고 싶은 그런 곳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